네, 시사인터뷰 오늘 듣고 계신 시각 여덟 시 칠 분 삼십일 초 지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의 총선 당선인들 이번 주에 차례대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광주 서구갑 지역에서 당선된 분입니다. 민주당 조인철 당선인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조인철입니다.
네. 어, 먼저 지역민들께 당선 소감부터 말씀해 주시죠.
아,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서구갑 주민 그리고 광주 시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그 경선 과정에서 재선 의원이자 최고위원 대신, 그리고 본선에서는 오선의 당대표를 지내시고 인천시장까지 지내신 분을 대신해서 저 조인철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네.
그 기대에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네.
하여튼 조인철을 뽑았더니 많은 게 달라졌다, 잘 뽑았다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어, 말씀하셨던 송영길 민주당 전 당대표와 함께 경합을 벌이셨고 최종 개표율을, 득표율을 보니까 어, 조인철 후보께서는 당선인께서는 육십팔 점 사이 퍼센트고 송영길, 예, 전 당대표가 십칠 점 삼팔 퍼센트.
네. 예. 네, 예.
어, 송영길 당대표도 적지 않은 옥중에서 나, 어, 출마했기 때문에 적지 않은 표로 여겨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당시를 좀, 예, 보시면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네네. 음, 그렇습니다. 하여튼 송영길 대표 하면 우리 지역에서 모르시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오선을 하셨지, 뭐 민주당 당대표를 하셨고, 특히 뭐 인천시장까지도 하셨던, 어떻게 보면 저희들 표현으로 보면 정치적 거물인 거죠.
네.
막상 이제 송영길 대표가 여기 나온다고 했을 때 굉장히 긴장을 할 수밖에 없었고 벅찬 상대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리고 뭐 중간에 하여튼 어쨌든 간에 굉장히 많은 그 제가 이제 시민들을 많이 만나고 돌아다녔는데 의외로 그 동정표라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안 됐다. 우리 좀 어떻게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도 많으셨고, 특히 이제 선거 캠페인 과정에서 그 상대 진영에서 네거티브도 많이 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볼 때 굉장히 그 득표를 저는 더 많이 받을, 더, 저, 저는 상대적으로 더 적게 받고 송영길 캠프에서 더 많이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했었는데 제 생각보다는 적게 나왔습니다.
음. 네. 어, 유권자들이 조인철 당선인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어, 우리 지금 그 선거 과정에서 보면 못 살겠다, 좀 바꿔보자라는 심판하자, 이런 기류가 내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첫 번째로 경선 과정에서는 그 심판의 대상이 약간씩 달랐는데, 경선 과정에서는 그 윤석열 정권이 지금 이렇게 폭주하고 있고 무능한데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견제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현역 의원들 내지는 뭐 거대 야당에 대한 심판이었다고 보면, 본선 과정에서는 윤석열 정권, 이 무능한 정권을 제대로 좀 심판해보자라고 하는 국민들과 시민들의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크게 작용을 했었고, 광주로만 돌아온다면 이제 광주도 좀 먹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광주도 이제 먹고 살려면 경제 부분에 민생을 챙길 수 있는 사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런 사람을 찾, 찾다 보니 그 거기에 이제 가장 후보 중에서는 적합한 게 조인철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되돌아보면 선거운동 과정 중에 가장 힘들었던 때는 그러면 경선 때였을까요? 언제였을까요?
가장 힘들었던 거는 경선 전부터 이제 인지도 올리는 거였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저희 그 정치 신인들은 인지도 올릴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각종 선거법상 보면 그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예를 들면 플랜카드를 현역 의원들은 거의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붙입니다.
음.
저희는 절대 붙일 수 없습니다.
네.
요게 이제 가장 힘들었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보면 결국 발로 뛸 수밖에 없었어요.
음.
뭐 신발을 다섯 켤레를 떨어뜨리겠다라는 각오로 뛰었는데 실제로는 절반밖에 목표 달성을 못했습니다만은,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쭉 돌아다니다 보면 그래도 기운이 나게 해주는 지역 구민들이나 시민들의 말씀들이 있어요.
네.
이제는 좀 조인철 같은 실력 있고 참신한 우리도 국회의원 하나 가져보자라는 이런 말씀 굉장히 힘이 됐고, 그런 힘을 통해서 이제 계속 뛸, 뛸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네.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위에서도 이제, 어, 참신한 인물, 예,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이제 초선의 신인이신데 국회 가서 또 초선의 신인의 어떤 한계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계신 그런 공약들이라든가 서구의 변화에 대해서, 어, 현실적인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됨, 좀 됩니다.
예, 예. 네네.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선택한 건 아까 말씀하셨듯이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두 번째는 먹고 사는 문제를 좀 해결해달라라고 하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직 목이 덜 풀려서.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민생경제에 좀 책임져 달라라고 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인데 첫 번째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심판해달라고 하는 거는 과거처럼 지금 보시면 윤석열 정권은 교묘하게 그 제도 속에서 움직입니다.
음.
예전처럼 총칼로 어떤 민주주의를 형해화하고 민주주의를 억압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그 제도 속에서 제도를 형해화시켜버리는 운영 과정에서 형해화시키는 이런 전, 전, 전술을, 전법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논리적으로 철저히 무장해서 같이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가 총칼을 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민생경제를 이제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이제 돈의 문제입니다. 그 돈의 문제는 제가 아무래도 중앙정부에서 오래 일을 해왔고 특히 뭐 예산실에서 근무한 경험들은 국비를 따오는 데나 아니면 기업 유치를 해오는데 상당한 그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어, 그 장점을 서구와 또 광주의 미래 먹을거리를 가져오는데 이제 쓰실 텐데, 어, 저희가 좀, 예, 변화로 생각해 볼 수 있는 핵심적인 것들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광주는 크게 보면 아주 좋은 자산이 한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자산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그 우리 광주천을 포함한 영산강 주변을 어떻게 깔끔하게 만들어 주시냐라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시민 활용, 시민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coughs> 그런 거를 확보해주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게 무등산입니다.
네.
무등산을 저는 이제 자주 올라가 보지는 못하고 계속 올라갈 때마다 보는 게 장불재에서 바라보는 서석대라든지 거기에서 좀 돌아서 가면 광석대 이런 데 가보면 너무 멋집니다. 근데 쉽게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접근 문제를 어떻게 확보해 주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장 많은 게 맛집, 자영업 비율입니다. 높은 광주인데 요거를 살릴 수 있는 것은 외부에서 많은 관광객과 손님을 끌어들이는 거거든요. 그게 이 두 가지를 얼마나 잘 <clears throat> 활용해 주냐라는 문제 같습니다. 요거를 잘 풀어준다면 광주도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산업 부분은 어떻습니까? 뭐 부자 서구를 강조해 오셨는데요.
네네. 산업 부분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우리 서구 갑 지역으로만 본다고 하면 서, 지리적으로 보면 서구가 광주의 한 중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새로운 공단을 개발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게 현실적인 거고요. 그렇다고 보면 지금 상무지구에 도심융합특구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 지정이 돼 있고, 그 특구법이 올 지금 사월 말이면 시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시행됨에 따라서 그 세부 계획을 수립하고 그 세부 계획에 따라서 개발을 하기 위한 각종 돈들, 국비를 따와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대로 활용한다면 우리 젊은 청년들이 좋아하는 그런 일자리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은 상임위 활동으로 좀 마음에 염두고 계신 어, 위원회가 있습니까?
상임위 활동의 첫 번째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민생 경제를 어떻게 우리 광주 경제를 살릴 것이냐, 여기에 목표를 두고 있고, 그 목표를 가장 잘 달성할 수 있는 상임위가 어느 곳이냐라는 기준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산업 산자위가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
더 간다면 과방위도 생각할 수 있는,
음.
아니면 건교위, 뭐 몇 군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지금 상무지구 특구 개발 관련해서는 다 관련돼 있는 상임위들입니다.
음.
특히 광주 같은 경우 에이아이를 중점적으로 한다고 보면 과방위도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상임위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향후에 또 배치된 다음에 또 인터뷰 요청드리겠습니다. 예. 말씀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